책을 읽고 떠오른 질문을 하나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산이 백두산으로 지금 의역이 됐는데
네네네.
어.
실제로라면 어떤 산이었을까?
맛이 이상하지 않았, 아, 않았으니까 먹으려고 했을 것 같은데 토마토든지 뭐든지 그 왜 안 먹으려고 안 먹으려고 했을까?
음,
난 안 먹는다고 했을까?
처음에, 어어어.
먹을 수 있는데.
오빠가 왜 이렇게 애쓰지?
네.
저는 롤라가 그럼 여태까지 이걸 한 번도 안 먹어보고 그냥 싫어하는 거였을까?
네. 어, 음,
진짜 맛있었을까?
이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렇게 오빠가 애쓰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 이렇게 하고 나면 얘가 진짜 맛있는지 맛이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가 먹을 수 있었는데 안 먹었는지 없는지에 대한 얘기도 어떻게 보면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따로 또 떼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빠는 왜 이렇게 애를 쓸까요? 동생을 먹이려고.
책임감이 너무 투철한 것 같아요.
어, 책임감?
엄마의 부탁을, 엄마 아빠의 부탁을 그냥 넘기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엄마 아빠의 부탁을 넘기지 않으려는 책임감. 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미션 같이.
음, 아, 미션.
어.
음,
아, 이 미션을 뭔가 해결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시키고 갔으니까 아이가 이제 까다로운 아이라는 걸 알고 있고 뭔가 해- 자기가 그걸 해내야 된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책임감. 그러니까 부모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네네네네. 어, 어, 어.
얘가 좀 이상한 애라고 했잖아. 동생이 이상하, 이상하다.
아, <laughs> 네. 네.
근데 자기가 이 안 먹는 애를 어떻게 해서든 먹여보고 싶은 그 성취 욕구?
어, 어,
음, 나도 약간 그쪽.
어, 내가 한번 먹, 어떻게든 먹여봐야지.
어, 어,
<laughs>
어떤 수단과 방법을.
어, 본인의 그 성취 욕구?
어, 어,
저도 약간 그쪽.
어.
어, 어, 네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다른.
책임감은 외적에서 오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성취 욕구는 뭔가 내부에서 생겨서 이제 좀 더
음,
어, 어,
도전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책임감은 뭔가 완수해야 된다. 아, 내가 이걸 완수해야 돼.
음,
이런 느낌, 숙제 같은 느낌이고, 성취 욕구는 약간 내가 이걸 해내고 싶어.
음,
이런 느낌?
음, 음, 음.
음. 오빠가 그게 재밌는 놀인 거야. 동생하고 할 수 있는? 그냥 그런 거, 그런 건가? 그래서 뭔가 먹이려는 <laughs> 목표가 아니라 그냥 노는 거?
음, 음, 어어어어. 이 두 개는 어떤 동생에게 뭔가 먹이기 위한 목표가 밖에 있느냐 안에 있느냐의 문제라고 하면 이 오빠의 놀이라는 거는 동생을 꼭 먹이겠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놀이 그 자체, 재미 그 자체를 추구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네요. 자, 그러면 아까 책임감이라는 거는 어떤 외적인 동기라고 했을 때 이 성취 욕구는 그러면은 왜 생겨났을까? 이건, 이거는 부모님이 이제 얘한테 미션을 줬기 때문에 내가 클리어해야 돼!
음.
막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뭐 어떤 이렇게 약간 압박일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이거를 해결해야 돼! 라는 마음이, 마음가짐이라면 이 성취 욕구는 왜 생겨났을까요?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그만큼의 결과가 온, 온다.
어.
<laughs> 약간
어, 어.
어떤 결과일까?
아.
얘가 이제 오빠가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애가 이거를 안 먹으려고 했던 애를 먹, 먹게 됐으니까 내 노력으로 인해서
잘 먹는, 음,
어, 어.
음,
그런 걸 내가 해냈다.
그, 뭐 이런 노력에 대한 보상은 꼭 동생에게 이 음식을 먹이지 않더라도 내가 살면서 뭔가 노력을 하고 보상을 받는 일들은 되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텐데 이 오빠가 이렇게까지 애를 쓰면서 동생에게 이런 노력을 했던 이유는 뭘까요?
음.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
먹고 사는 건 <laughs> 중요한 부분이니까.
동생이 영양실조라든지 몸이 병약하다든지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지병이 있어서 자기가 피해를 많이 입는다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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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안 먹어서 진짜 엄마 속을 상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그런 게, 어. 그러니까 너무
어.
엄마가 그래.
그런 애를 데리고 있어서 그런지 저는 쟤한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은 다섯, 여섯 살밖에 안 됐으니까 인생에 너 인생이란 말 너에서 넌 제일 중요한 건 밥 먹는 거야.
어. 음.
근데 사실 이게 엄마, 저도 그렇거든요.
어.
이게 골고루 안 먹을 때 편식을 하거나 그럴 때는 골고루 잘 먹는, 끝까지 다 잘 먹는 어린이가 진짜 제일 훌륭하다, 다른 거보다. 그러, 그렇게 해는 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 오빠는 놀이로서 이렇게 안 먹어도 그만이야, 뭐 약간 이런 그 마음을
어.
쿨해.
들키, 아니, 그 마음이 있었다면 그런 거를 들키지 않, 않은 사람이고, 저 같은 그냥 부모는 <laughs> 그 마음을 너무 들키니까 애가 거부하는 거 아닐까.
음. 음. 오빠는 어쨌든 이 자신의 성취욕보다는 그 동생한테는 먹고 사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얘가 제대로 못 먹기 때문에 그거를 도와주고 싶었던 건 거네요, 그러면?
음.
그럼 그건 성취욕으로 보기보다는 동생을 도와주고 싶은
도와줘.
음,
마음이라고 우리가 이 성취욕구보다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으로 좀 저, 다시 바꿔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무언가 도움을 줄 때 우리도 자식한테 먹을 거를 주면서, 그러니까 꼭 편식, 뭐 음식에 대한 부-, 부분뿐만이 아니라 도움을 주면서 그거를 이 사람이 모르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혹은 알면서 대놓고 먹고 사는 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음.
어, 이거 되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 꼭 먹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도움에는 어떻게 보면 두 가지의 방식이 있는 거죠. 그 도움을 받는 대상이 알게 하는 도움과 어, 모르게 하는 도움의 방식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셨어요.
근데 오빠는 일단은 그 롤라가 이걸 못, 눈치 못 채게 지금 접근을 한 거죠. 어떤 도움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일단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돕는다는 게 뭐죠?
나를 희생하고, 나를 희생하더라도 타인에게 뭔가 보탬이 되는
정신적인 거나 물질적인 거를 베풀어준다?
베푼다,
도움의 수혜자가 하기 어려운 거를 하기 쉽게끔 해준다.
도와준다 라는 거는 좀 쉽게 만들어준다.
정리는 안 되는데 그냥 키워드가 원하는 만큼 이라는 키워드가 생각이 나서 근데 그게 지금 생- 자식한테만 그게 적용되나 했는데 그냥 저는 어른끼리도 뭔가 제 도움을 원하는 사람한테 상대를 좀 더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원하는 만큼. 네. 어,
제가 눈치를 <laughs> 많이 보다 좀, 음, 저 사람이 이만큼 원하지 않을 수 있는데 내가 더 주면 안 되지 않나?
어,
약간 이런 게 깔려 있어가지고 좀 그래서 저 원하는 만큼 도움은 원하는 만큼만 주자.
어. 음, 어.
약간 그래서 그 키워드가 지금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도움의 정의라기보다는 도움을 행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원하는 만큼만 준다라는 거죠.
음, 음. 네, 예, 예, 네. 음, 음,
실행 방식에 있어서. 네. 그러면 도움의 일단 정의, 우리가 도움이 그럼 과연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여기에 지금 희생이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도움에는 항상 희생이 따르나요?
나의 시간이라든지 나의 의지라 내가 다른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타인에게 베푼다는 측면에서 희생이라는 말보다는 그러니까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걸 손실하는 경험은 반드시 수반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어, 네네.
그게 시간이어도 시간이 희생되는 건 맞고 내가 타인한테 내가 하고자 하는 걸 이렇게 억누르면서 타인을 위해서 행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어, 시간이든 그게 노력이든 그게 돈이든 어떤 자본이든 그게 희생이 수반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음, 음. 네네네네.
저는.
근데 희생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음,
그, 어, 그렇죠.
도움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이거 희생.
어떤 거죠?